행복한 꽃그릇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에게리아 러스비 교배종. 영양제 꽂는 거 아시죠? 그거 잘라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베란다 안에서는 화분을 좀 작게 채워주시고 작은 화분에서 많이 미니분에다가 다육이를 한번 심어볼 거예요.
오늘은 예뻐져.
미니분은 행복한 꽃그릇 미니분 이런 스타일. 여기도 이런 스타일. 약간 도자기 형태예요. 요 예쁘게 물든 다육이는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제가 이걸 언박싱을 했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얘는 에게리아. 에게리아. 예쁘죠? 얘는 러스비 교배종 서비스로 준 다육인데 군생이에요. 자구가 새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초록초록, 그 초록이 아니라 연 베이지에 약간 하얗게 보이는 애들 있죠. 이게 새끼들이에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여기다가 깔망을 깔아주시고 깔망 마사토를 조금씩 채울게요. 화분이 작기 때문에 마사토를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마사토를 채웠습니다. 요 제가 언박싱한 그 은인의 다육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전화가 왔는데 제가 그런 전화는 처음 <laughs> 받아봤는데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갖고 힘들다고 전화번호를 좀 제발 내려달라고 해서 전화를, 전화번호를 그 영상 올린 건 내릴 수가 없고 고정란에 올린 건 내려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일을 할 수가 없다고 전화가 하루 종일 계속 온다고 그래서 자기가 혼자 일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대요. 그리고 농원에 또 찾아오신다는 분들이 있어갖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어, 자기네는 개방형 그 농원이 아니고 그 엑스플랜트 전문적으로 판매를 혼자 하시는 농원이에요. 그렇다고 보니까 찾아오신다니까 <laughs> 걱정이 되셨나 봐요. 그리고 전화도 계속 오니까 일을 할 수 없다고 그래서 전화번호 좀 내려달라 해서 어, 제가 전화번호를 내렸는데 여러분 많이 힘들다고 하시니까요. 제가 그 엑스플랜트 은인의 다육을 링크를 달아놨어요. 약간 그 링크 파란 글씨를 클릭을 하면 그 은인의 다육에 들어가서 어, 올린 다육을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전화로 해서 이 다육이 주세요, 저 다육이 주세요 한 거는 어, 그거는 조금 곤란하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똑같은 다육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농원도 되게 큰 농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제 아담하게 전화 그 엑스플랜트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하고 이제 제가 산 다육이를 똑같이 맞춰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나 봐요. 그래서 엑스플랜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전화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구매를 할 수 없다고 그러신 것 같았어요. 그래갖고 전화번호 좀 내려달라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내렸습니다. 전화가 너무 빗발치게 오다 보니까 일하기 힘드시대요, 여러분. 알았죠? <laughs> 이렇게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그러니까 뭐 두세 명씩 같이 하시면 괜찮아. 혼자 하시는 분들은 되게 또 바쁘잖아요. 아, 갑자기 뜻하지 않게 또 전화가 막 걸려오는 게 하루 한두 통화도 아니고 계속 일할 때마다 걸려오시니까 힘들다고 그래갖고 제가 방해금지 설정하는 거 가르쳐 드렸거든요. <laughs> 내가 모르신다고 잘. 근데 저도 방해금지를 해놔요. 영상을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 영상을 촬영하다 막 전화가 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방해금지 해놓는데 그렇다고 자기가 전화를 또 안 받을 수가 없대요. 물건을 팔기 때문에. 이렇게 힘드시다니까 많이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참 대단해요, 보면. 이렇게 브레이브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laughs> 이 다육이를 또 가서 사야 되나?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물건을 좀 이렇게 괜찮은 데를 뚫어 놓으면 구독자님들이 사실 싹쓸이를 하세요. 싹쓸이. 싹쓸이를 해갖고 이거를 전화번호를 가르쳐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할 때도 있답니다. 왜 그냥 물건을 또 사야 되는데 들어가면 없으니까. 이렇게 전국 국구에서 다 보시니까 힘드셨나 봐요. 전화가 너무 많이 걸려온다고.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드시다니까 여러분 은인의 그 링크 달아놨으니까 거기 파란 글씨 클릭하면요, 거기 들어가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전화로 어, 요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는 곤란하다고 하십니다. 은인의 다육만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예쁘네요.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어, 괜찮네요. 이렇게 예쁘죠? 색깔이 물든 다육이를 어, 물들기도 참 힘들고 물든 다육이 구입하기도 어, 쉽지가 않죠. 이렇게. 그래서 마사로 이거 할 때마다 얘기해야 돼. 이것도 그 영양제 꽂는 거 아시죠? 이게 보면 어, 그거 잘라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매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이렇게 미니 화분 심을 때 참 좋아요. 이게. 이렇게 다 심어봤고, 얘는 에게리아. 제가 에게리아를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브레이브는 키우고 있고, 요 에게리아는 색깔이 되게 오렌지빛, 살구빛이 돌죠. 되게 예쁘죠. 요 아이도 이렇게 아주 예쁜 에게리아입니다. 미니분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입구가 작은 화분에는 딱 여기 좋아요. 안성맞춤. 색깔이 아주 달달하죠. 베란다 안에서는 화분을 좀 작게 사용을 하면 애들이 짱짱하게 커요. 많이 크지도 않고 웃자라지도 않고 요렇게 어, 알맞게 예쁘게 잘 큽니다. 물도 작은 화분 애들, 큰 화분 있는 애들보다 잘 들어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조그만 애가 벌써 저렇게 물이 들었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묵어야 물이 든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게 작은 화분에서 각박하게 마사로 제가 키워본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양토가 많지 않고 화분이 작고 그러면 물이 좀 빨리 들어요. 이게 에게리아입니다. 얘는 깔망을 안 걸고 마사를 집어넣나 봐요. 어쩐지 깔망을 꼭 깔아주셔야 합니다. 마사를 채워주시고, 얘는 러스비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러스비도 제가 안 키워봤거든요. 이 아이 한번 심어볼게요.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은인의 다육이 소품이 아주 예쁜 애들이 되게 많아요. 작은 애들, 물이 짱짱하게 든 애들. 그래갖고 이게 짱짱하고 조그만 애들을 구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음을 제가 어, 어저께 확인을 했습니다. <laughs> 어저께. 이렇게 어른들이 소꿉놀이 같이 재밌어요. 이렇게 얘가 나중에 풍성하게 자구가 봄에 아주 예쁘게 돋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마사로 복토. 이렇게 군생 애들도 작은 화분에 심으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미니 화분에다가 풍성하게 봄에 풍성해질 것 같아요. 그 요런 이름표가 여기에 꽃게 저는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요런 이름표를 저는 반으로 잘라요. 반으로. 러스비 글배종이죠, 이게. 이렇게 반으로 자르고, 이게 너무 길면 또 안 꽂혀요. 그래서 이렇게 짤막하게 이렇게 어, 꽂습니다. 이렇게 이름표를 써서 날짜는 꼭 써주셔야 하고, 이렇게 뒤에다가 꾹 눌러갖고 안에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안 보이게끔. 음, 요게 좋더라고. 튀어나와 있으면 물 줄 때도 많이 빠지고, 그래갖고 이렇게 이름표도 뒤에다가 쿡 이렇게 박아줘요. 이렇게 작은 애들은 이렇게. 그리고 물을 바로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물을 조금 듬뿍, 작으니까 화분이 이렇게 어느 정도 수분이 유지를 해줘야 뿌리를 내리거든요. 물도 털어주시고, 물보석을 품은 다육이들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물도 주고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는데 귀엽죠? 미니분에 귀엽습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일단 어, 주인공이 좀 예뻐야지 어, 심으면 좀 예뻐요. 제가 이제 <laughs> 많이 심어봤는데 어, 다육이가 예뻐야 화분에도 심으면 잘 어울리고 예쁜데, 진짜 초록초록한 다육이를 심으면요, 어, 내가 키우기에는 참 괜찮죠. 네, 물들이기도 상당히 조금 힘들어요. 그 베란다 안에서는. 그 농원에서는 예쁘게 물이 잘 들잖아요. 그래서 햇볕을 한 네 시간 이상을 봐야 좀 다육이가 예뻐지고요. 그 일정한 온도보다는 온도 기복이 좀 커야지 애들이 예뻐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나눔 추첨하는 날 이렇게 보면 화이트 행복한 꽃그릇 세 개 한 분, 그리고 이렇게 스위티 다육이에서 협찬해 주신, 사실 저 가지라고 <laughs> 줬는데 나눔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모르 파티, 그리고 어, 이렇게 이게 파스텔이에요. 파스텔 철화로 묶였죠, 가운데. 여기 군생도 있고 너무 좋아요. 실하고 너무 좋아요. 저 가지라고 좋은 거 보내주셨는데 <laughs> 이렇게 나눔을 했습니다. 춥스 대, 춥스대. 와우, 요것도 되게 크고 좋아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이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이렇게 하고 한 분, 한 분을 추첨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거는 우암도예요. 우암도에. 우암도에서 어, 이거는 어, 화분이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직접 만들 거기 때문에 크기가 조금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세 분에 네 개씩 이렇게. 그리고 가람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화분을 수제 공방분을 보내주셨어요. 크고 좋아요. 이것도 하나에 제가 알기로 이만 원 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한 붓 해갖고 오늘 나눔 추첨합니다. 일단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고요. 얘는 원래 좀 마지막이었는데 어, 식물이다 보니까 빨리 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미리 땡겨서, 그리고 줄줄이 추첨할 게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첨해 볼게요. 그리고 추첨하고 제가 며칠 있다까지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지나면 탈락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금요일, 금요일까지 연락을 주시고요. 적어도 토요일까지 어, 연락이 없으면 탈락입니다. 어, 탈락이고, 그리고 전화번호하고 주소가 꼭 있어야 나가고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데 둘 중에 어, 전화번호가 없으면 탈락입니다. 이거를 여러 번 얘기하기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택배 붙일 때 전화번호가 없으면 못 붙여요. 그래서 전화번호가 없이 그냥 주소만 딸랑 이렇게 써주시면요, 탈락입니다. 그래서 전화번호하고 주소를 꼭 남겨주셔야 되는데요. 이 댓글에 추첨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메일 주소를 드려요. 거기다가 주소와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금요일까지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여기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댓글이 많이 다, 올리다, 그, 달리다 보니까 확인을 늦으면 제가 못해요. 그래서 딱 그날까지 연락을 어, 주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꼭 그날까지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당첨된 분들 내가 어, 행복한 꽃그릇이요, 아니면 저는 다육이요, 이렇게 우암도예요, 아니면 가람 어, 화분이요, 이렇게 어, 댓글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첨이 됐다고 어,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 어, 나 다육이 당첨됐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당첨됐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 우암도의 화분 어, 당첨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가람 화분 어, 당첨됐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요 행복한 꽃그릇 어, 세 개 추첨합니다. 뽑아주세요. 김지은님, 어, 행복한 꽃그릇 세 개 당첨되셨습니다. 댓글에 행복한 꽃그릇 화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 요번에는 우암도의 화분입니다. 댓글에 나 우암도의 화분 당첨되셨어요 써주셔야 돼요. 이거 네 개, 세 분입니다. 뽑아주세요.
경윤희님 당첨되셨습니다. 한 분 더 뽑아주세요. 아리님 축하합니다. 마지막 한 분 우암도의 화분입니다. 인숙윤님 어, 당첨되셨습니다. 이렇게 우암도의 화분 어, 네 개 어, 나 당첨됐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해 갖고 어, 보내드립니다. 아, 요번에는 요 가람 화분 어, 제품입니다. 요거 어, 수제 공방분인데 어, 세팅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어, 요 가람 다육은 한 분이에요. 어, 한 개 뽑아주세요. 희망님 당첨되셨습니다. 나 가람다육 당첨됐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요 스위트 다육에서 협찬한 걸 뽑겠습니다. 뽑아주세요. 신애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써주셨네요. 당첨되셨습니다. 나 다육이 당첨됐어요. 이렇게 써주셔야 어, 제가 댓글 이메일을 줍니다. 그리고 금요일까지 꼭 댓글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어, 지나서는 탈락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